자, 우리 주의 말씀 보겠습니다. 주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 일 절 제가 한 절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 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려 서술하여 굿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알려 함이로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좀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분입니다.
네, 장로님. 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날마다 새롭고 늘 기쁘고 행복한 일들만이 전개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장로님 멘트가 점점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부터 이제 어, 누가복음에 대한 그 말씀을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앞전에 나누었던 사도행전의 그 어, 저자가 누구냐면 누가예요. 누가. 어, 누가인데 오늘 또 이 누가복음에 대한 저자가 누구라고요? 누가. 예, 누가. 예. 그 누가복음을 통하여서 오늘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어, 함께해 주시기를 어, 기도합니다. 먼저 우리 일 절에 보시면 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누가복음은 다음과 같은 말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 어, 오늘날로 표현하면 누가는 처음부터 지금 뭘 날리고 있냐면 돌직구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 말은 잘 들으라. 예, 지금 이 말입니다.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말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전설도 아니고 공상도 아니고 믿기 힘들겠지만 우리 중에 분명하게 이루어진 사실이다. 지금 이렇게 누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역사적 인물임을 지금 누가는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가끔 어떤 분들이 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어, 하나님 못 믿겠습니다. 예수님 못 믿겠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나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죄송한 이야기이지만 시간 낭비입니다. <laughs> 아니, 목사님 자주 나오다 보면 그도 예수님 영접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천만다행입니다. 천만다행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사실이 아닌데 뭐하러 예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실제가 아니고 예수님이 실제가 아니라면 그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짓이 주는 평안은 거짓일 뿐입니다. 진짜 주는 평안만이 오늘 우리에게 진짜 평안인 것입니다.
네.
오늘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이 도전 앞에 오늘 우리가 한 번쯤 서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누가복음을 통해서 어, 보다 객관적이고 도전이 되는 그런 시간들로 계속해서 한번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 모두가 이제는 제대로 한번 믿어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검토해 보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앞으로 누가복음의 그 말씀을 통해서 정직한 탐구를 통해 무신론자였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많은 성경에 나오는 그 사람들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많은 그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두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성에서 영성으로 라고 하는 책을 썼던 이어령 씨입니다. 그는 지금 어, 세상에 계시지는 않지만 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한국의 대표적인 무신론자였습니다. 책까지 썼던 사람이죠. 어? 신은 없다. 어? 신은 없다. 어? 나는 무신론자다. 그렇게 어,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딸이 어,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되신 그 딸이 많은 시련과 고통과 아픔을 어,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딸의 그 기도로 어, 이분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침례까지 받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어, 침례를 받으시고 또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어, 교계에 많은 그런 선한 어, 영향력을 어, 끼쳤던 것들을 오늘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어, 엠비씨 앵커였던 어, 조정민, 예, 그분 잘 알고 계시죠?
조정.
예, 어, 그분이 어느 날 어, 자주 어, 아내가 새벽 기도에 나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분이 생각했을 때 아내는 결코 새벽형이 아니었습니다.
음.
그런데 왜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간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누리 교회입니다. 어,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이렇게 어, 뉴스를 보는데 어, 그 뉴스의 그 기사가 어떤 내용이었냐면 아내가 새벽에 등산을 간다라고 이렇게 나갔다가 결국은 불륜을 저지르는 그런 기사를 이분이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내의 그 뒤를 이제 뒤쫓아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딱 갔더니 어, 예배를 드리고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손도 올리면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우리가 아는 방언 기도인 것 같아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그러니까 그분이 생각했을 때, 야, 이거 완전 미쳤구나. 아, 완전 미쳤구나. 이거 이단 집단이구나. 아? 그래서 이때 엠비씨에서 그때 했던 프로그램 중에 뭐였냐면 특종 카메라 출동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특종 기도, 어, 특종 하나를 내가 잡았다. 내가 이제 이거 보도하겠다라고 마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얼마 후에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사실 알고 계시지요. 예, 그리고 이분이 어, 지금 목사님이 되셔서 유튜브에 엄청나게 많은 그 부분에 어, 설교를 또 이렇게 담당하고 계시는, 예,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외국에서도, 어, 외국에서도 어, 기독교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가 어, 목회자가 되신 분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어, 그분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분들의 그 보면 다 석학들입니다. 하버드대, 예일대 막 유명한 변증학자들이 예수님을 연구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어, 기독교가 진짜다, 살아있다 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분들이 목사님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많은 영혼들을 이렇게 인도해 낼 수 있는 어, 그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글쓰기로 인해서 많은 책들이 전 세계적으로 번역되어 가는 그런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지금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앉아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정직하고 지적으로 검토해 보면 여러분들에게도 더 확실하게 이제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이런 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면 당신도 목사님이 될 수 있습니다.
잘하면
시작.
이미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잘하면 더 훌륭한 목사님이 되십니다.
해보자. 목사님이
아, 그때는 할렐루야. 자, 한 분이 한 분이 잘하면 어, 당신은 목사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받았던 사람이 할렐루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죠? 자, 시작. 잘하면 당신은 목사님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잘하면 더 위대한 목사님이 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모르는 거예요. 그의 삶은. 네, 그의 삶은. 어, 그렇게 세상에서 똑똑하고 잘 나갔던 어, 석학이었고 지식인이었던 이어령 씨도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어, 우리나라의 그 전 문화부 장관이었잖아요. 아, 저는 말하시는 분들이 말을 그렇게 잘하는 게 너무너무 부러워요. 저는. 근데 그분은 막 이렇게 어떤 부분 가운데 막 이렇게 마이크를 잡거나 어떤 부분 가운데 딱 쓰면 말이 막 술술술술술 막 나오는 거예요. 어, 말을 좀 더듬거나 말을 좀 잘하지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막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막 사모되고 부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부럽지 않나요? 저는 엄청 부러운데.
네.
어? 이분은 지성인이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지성인. 근데 지성에서 영성으로 예, 삶을 바꾼 분입니다. 그러니 그를 믿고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그분의 선한 그 영향을 통하여 주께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덮어놓고 믿으면 절대 안 됩니다. 펼쳐놓고 오늘 우리 모두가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아멘. 자, 여러분, 이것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굉장한 놀라운 진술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대의 어떤 인물들에 대하여 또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만 글로 남기냐면, 고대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왕, 어떤 통치자, 어떤 뭐 총독, 그런 자들만이 기록을 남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글을 남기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누군가가 어떤 인물에 대해 글을 쓰려고 펜을 든다면 누구의 얘기를 쓰는 것이 정상입니까? 황제, 왕, 통치자, 그들을 어, 어, 위해서 글을 써야 됩니다.
황제.
그런데 여러분, 삼십삼 세쯤 되는 나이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무명의 청년 예수라고 하는 그 인물에 대해서 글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본디오 빌라도, 그런 많은 기록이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기록이 별로 없습니다. 조각조각 있을 뿐입니다.
음,
헤롯 대왕, 그 기록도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로마 황제, 그에 대해서도 그렇게 기록이 썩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에 대해서는 너도 나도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처럼 책을 쉽게 쓸 수 있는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너도 나도 예수에 대해서 글을 쓰려고 나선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뭔가 특별한, 특별한 경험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깨달아지시지요?
네.
깨달아지시지요? 여러분, 사본 개수가 중요합니다. 오늘날에는 얼마나 복사가 쉽습니까? 그렇죠? 마음만 먹으면 책을 한 권 다 만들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엄청난 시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음,
옮겨 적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옮길 종이라도 좋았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양피지, 두루마리에다가 옮겨야 했습니다. 이건 많은 수고를 들여야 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사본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해주느냐? 내가 어떤 것을 읽었는데 이거 나만 읽으면 안 돼. 그래서 이것을 누군가에게 전해 주어야 해. 그래서 옮겨진 사본 그 양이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입니다.
주여.
예수님의 그 기록과 비길 수 있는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확대해 보면 이렇습니다. 가장 많은 고대 그 문헌은 호머가 쓴 일리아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이, 어, 사본이, 어, 육백사십삼 개입니다. 육백사십삼 개. 신약 성경 사본만 이만 사천 개입니다.
어, 세상에.
그리스 사본이 오천육백네 개, 라틴어 사본이 만 개, 에디오피아, 슬라브, 아르메니아 통틀어 팔천 개의 그 사본이 있다라고 합니다.
세상에.
여러분, 옮겨 적기 시작합니다. 펜을 든 사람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에 관한 그 기록이 역사적 신뢰성을, 신뢰성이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맞아.
예수에 관한 그 기록을 믿지 못하겠다. 그거 다 허위다, 가짜다, 어? 다 꾸며낸 이야기다, 믿지 못하겠다. 수많은 사람들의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 신뢰성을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뒷받침할 수 있느냐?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구전 전승 기간입니다. 둘째가 원본과 필사본의 시간 간격. 또한 세 번째가 사본의 개수. 네 번째가 사본들 사이의 내용의 일관성입니다.
음.
다 할 수는 없지만 첫째, 구전 전승 기간을 살펴보시면 구전 전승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 인물의 생애 혹은 가르침의 그 문서를 기록하기 전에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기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
구전 전승이 짧으면 짧을수록 그 내용이 변하지 않는 역사적 사실에 더 가깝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단군신화, 단군신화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나라를 세운 단군 이야기는 약 삼천육백 년이 지난 후에, 그가 죽은 후에 삼천육백 년이 지난 후에 삼국유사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주여.
또한 비씨 육 세기에 살았던 부처의 그 생애는 부처가 죽은 지 최소 이백삼십 년에서 육백 년 후에 문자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슬람 창시자 무함마드는 약 백삼십오 년이 지난 후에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공자, 공자, 그렇죠? 공자가 죽은 후에 사백 년 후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공자의 생애에 관한 유일한 책이 바로 사마천입니다. 공자가 죽은 후에 사백 년 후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무명 청년 예수는 그가 죽은 지 삼십 년에서 육십 년 사이에 문자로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역사적 구전 전승 기간을 비교해도 예수님이 가장 짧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까? 이것은 역사적 사실이 높다라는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꼭 예수 그분을 온전히 믿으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되어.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삼 절에 보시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자, 이제 어, 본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 누구라고요? 누가입니다. 누가. 누가의 직업이 무엇이었죠? 의사. 그렇죠? 의사. 어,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는 사랑받는 의사였습니다. 그냥 의사가 아니라 사랑을 받는 의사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하여 얘기해주는 메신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사람인가? 우리가 한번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두 번 정도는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는 것은 정말 우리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시간들입니다. 내가 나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비춰져 가고 있는가, 비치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소개했던 조정민 목사님이 쓴 글에서 이러한 내용이 있어 소개하겠습니다. 웃는 얼굴에 감사가 있고 칭찬이 있고 격려가 있으면 주변의 사람들이 모이고 환한 얼굴에 불평이 많고 비난이 많으면 가까이 있던 사람도 흩어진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보시고, 자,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자, 한번 힐끗 어, 어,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웃는 사람입니까? 화난 표정인가? 비판과 판단을 하고 있는가? 예, 정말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 입만 열면 감사, 감사. 어, 누군가를 칭찬하고 격려하면 내 주변에 사람들이 모인다. 바로 이것이 사랑받는 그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누가는 어, 사랑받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어, 누가처럼 사랑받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어, 오늘 이것이 바로 누가복음의 기록 목적입니다. 이미 알고 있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설교하는 목적도 여러분들이 알고 잘 믿고 계시지만 더 확실하게, 더 견고하게, 흔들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으로 제가 누가복음을 선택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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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바라기는 오늘 누가복음이 끝날, 끝나갈 때에 오늘 우리 모두의 믿음이 이전보다 더 성장하고 더 성장하고
아멘.
아멘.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어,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 누가복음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더 깊고도 넓은 은혜의 세계로 나아가는, 또 하나님을 더 확실히 아는 귀한 시간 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우리 다 같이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